자, 평일 아침 운동으로 장군산에 왔습니다. 가까이에 임도와 싱글 트레일이 같이 있는 코스가 있다라는 게 산악자전거를 즐기는 사람에게는 대단한 축복이고 행운입니다. 지지난주에 오랜만에 장군산에 와서 그 싱글 코스 중에 하나인 GT를 탔는데, 오랜만에 와서 타다 보니까 트레일의 컨디션도 모르고 그 다음에 감도 떨어져 가지고 그냥 재미보다는 그냥 안전하게 내려오자 이렇게만 내려왔는데, 그래서 오늘 평일 아침 운동인데 장군산의 한바탕 코스, 싱글 코스를 타기 위해서 왔습니다. 싱글 코스는, 싱글 트레일은 시시각각 변하는 트레일도 그렇고 감각이 매우 필요하기 때문에 어쩌다가 한 번씩 와서는 어떻게 바뀌었을지 모르는 그 노면을 대처하기 바빠서 재밌게 즐기는 게 조금 어려운 것 같습니다. 자, 오늘 타고 내려갈 자전거는 엘파마의 페이스 알루미늄 모델이고요. 요즘 이제 기획 모델로 해서 2월 상품 엄청나게 이제 할인 판매하고 있는데, 프레임하고 서스펜션하고 선투어 서스펜션, 그 다음에 MT200, 브레이크, 이런 부분들은 지금 순정 그대로고요. 구동계는 지금 시마노 SLX랑 XT, 요거는 제가 그 다음에 휠까지, 요거는 기존에 제가 가지고 있던 게 있어 가지고 괜히 새 거를 중고 만들 필요는 없으니까 그래서 그거를 장착한 겁니다. 그러니까 프레임과 서스펜션과 뭐 브레이크 뭐 중요하다고 하는 그런 부분들은 다 그냥 순정 상태 그대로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 간혹 요즘 이제 대부분 이제 카본 프레임이다 보니까 이제 알루미늄 프레임 가지고는 뭐 산에 못 간다, 안 된다, 뭐 너무 무겁다, 뭐 이럴 수 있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laughs> 예전에 카본 프레임이 나오기 전에 제가 입문했을 때는 다 알루미늄이었고 지금처럼 에어샥도 아니었고 심지어는 뭐 유압식 디스크 브레이크도 아니었고 림 브레이크였고 제가 그때 처음 탔었던 게 앞에 3단에 뒤에 8단, 예, 그런 자전거를 가지고 지금 이런 등산로인 싱글 트레일을 이제 탔던 기억들이 있어요. 물론 이제 뭐 계속 좋아지고 있으니까 뭐 과거에 그렇게 탔다 그 비교하기는 그렇지만 아무튼 예, 페이스 알루미늄 요 모델도 충분히 산악 라이딩을 즐길 수 있는 그런 모델이다. 자, 그러면 이제 요 자전거를 가지고 장군산의 싱글 코스 중에 하나인 한바탕 코스를 한번 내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장군산 한바탕 코스 안전하게 가보자. 폭우로 인해서 노면이 한바탕도 많이 안 좋아졌지만 GT나 운천에 비해서 기물이 많이 설치되어 있지 않아서 XC 자전거로 XC 코스로도 즐기기에 나쁘지 않은 코스입니다. 한바탕 코스. 그래서 쭉 돌들이 많습니다. 돌 피하고 오른쪽 나무들이 많이 떨어져 있어서 나무 밟으면 미끄럽죠. 여기서 돌들이 많으니까 다시 보고 물골이 좀 심해지고요. 여기도 많이 파여가지고 나무들이 아가 무너져서 아이가 물골이 조금 있더라고요. 오, 자, 이렇게 왼쪽이 원래 코스고 어느 쪽으로 가셔도 됩니다. 거미줄. 왜 거미줄. 바람 때문에 나무들이 많이 쓰러져 있네요. 쇼턴. 잠깐만. 야, 나무가 큰일 날 뻔했습니다. 나무가 카세트 체인에 걸려 카세트 꼈네요. 이 뒷변속기 약힌 게 여기 시작하겠습니다. 여기도 조금 까칠 구간 단차에 뿌리, 물골, 사선으로 놓인 나무뿌리. 자, 오른쪽. 자, 조건.
한바탕 코스의 여기 원래 코스는 후반부가 조금 많이 까칠해졌습니다. 물골 때문에. 원래 단차도 한 군데 있는 그렇죠. 와, 너무 높다. 여기가 단차가 있고, 자, 여기가 물골이 심한 구간. 야, 하드테일이라 뒤에 털림을 잡아내줘야 됩니다. 때문에 그대로 들어갔고, 자, 여기가 한바탕 코스입니다. 안전하게 내려왔네요.